와, <laughs> 스티븐 제라드! 이게 캡틴이야. 야, 스윙 동작 봤어요 여러분들? 보법이 다르다니까 제라드 형님. <laughs> 잠깐만. 아니 골키퍼 제치고 억지로 왼발로 온몸 비틀기 슈팅하는 이유가 뭐임? 궁금해서 그래요. 저거 넘어졌는데 거의. 아, 양발 주장을 저렇게. 아, 세뚜라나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돌철입니다. 오늘은 또 재미난 스쿼드 리뷰를 들고 왔고요. 자, 오늘 제가 리뷰해볼 스쿼드는 이제 이피엘이 개막을 했잖아. 좀 전에 또 이 팀이 승점 삼 점을 획득하면서 현재 시각 기준으로 이피엘 일 등이거든요. 득실차 때문에. 바로 그 팀, 오늘 주인분께서 준비해주신 백팔십 조 리버풀 스쿼드, 스쿼드에 대한 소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팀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굉장히 기가 막힙니다. 리버풀 기본 팀 컬러 또 유명하죠. 리버풀 기본 팀 컬러 속력 플러스 삼 받기로, 거기다가 반응속도 플러스 삼까지. 존 반스랑 제라드가 리버풀 ambassador 캠 해가지고 적극성 플러스 이에 스태미너 일 받고요. 그리고 이언러시랑 달글리시가 레드스 공격도 일 단계 해가지고 골결 가속력 플러스 일씩 적용을 받습니다. 선수에 대한 소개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골키퍼에는 시몽 미뇰레 선수, 단신의 유형인데 솔직히 말하면은 리버풀 골키퍼는 제 기준에서는 엠씨 빵형 브래드 존스가 제일 낫다고는 생각을 하는데 키 백구십사짜리 거기서 거기긴 하고요. 이 팀은 근데 삼 모먼트를 써야 돼서 급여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냥 어차피 못 막는 거 라이브로 급여도 줄여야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양쪽 풀백, 왼쪽에는 치킨가스, 그리고 오른쪽에는 트렌트 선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아놀드는 사실 이게 십 조 가까이 하는 선수라 이거를 사실 윙백에 쓴다기보다는 볼란치로 많이 기용을 하시거든요 사람들이. 어, 약간 재능 낭비 느낌이 있어서. 근데 주인분 같은 경우에는 뭐 볼란치에 이미 훌륭한 두 선수 있으니까 근본도 있고 그렇게 안 쓰시는 것 같고, 뭐 어찌됐든 간에 성능에 대한 의심은 없는 두 선수죠. 센터백 한 자리는 뭐 버질 반다이크 준비가 되어 있고, 뭐 요거는 뭐 성능에 대한 의심이 없죠. 옆에 있는 조엘 마티프, 개인적으로 리버풀 센터백이 반다이크 짝이 좀 애매했는데 이십사 토츠 코나테가 출시를 하면서 웬만하면 코나테를 쓰는 방향으로 좀 유저분들이 사용을 하시는데, 주인분 같은 경우에는 삼 모먼트라서 급여 때문에 쓸 자리가 없어서 그냥 한 자리는 손해를 좀 본다는 느낌으로 마팁 선수를 좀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네요. 그리고 볼란치, 아 여기 너무 멋있죠. 일단 한 자리에는 리버풀의 심장 캡틴 스티븐 제라드 모먼트 은카가 준비가 되어 있고, 개인적으로는 모먼트 램파드보다도 좋다고 생각을 하고 단점이 일도 없는 완벽한 자원이고, CC 사비 알론소, 요거는 솔직히 말하면은 감성값이 좀 들어간 선수인데 금액 십칠 점 육 조 생각하면은 가성비가 그렇게 좋은 느낌은 아닙니다. 스피드만 봤을 때는. 근데 또 이제 리버풀 캠이라서 스피드가 그렇게 느리지도 않고 빠따룩 좋고 대가패를 실현시킬 수 있을 정도로 연계 스탯이 좋고요. 수비 스탯은 꽤나 괜찮은 그런 느낌. 자, 그리고 윙어 양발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한 자리에는 이십일 챔스 죽통을 돌려버린 사디오 마네 선수. 체감이 그렇게 좋은 선수는 아닌데 또 양발에다가 스피드 빠르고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는 툴 자체가 킥력 빼고는 나쁘지 않기 때문에 급성비 느낌으로 쓰기에 나쁜 선수는 절대 아니고요. 옆에 있는 모먼트 존 반스 은카가 상당히 좋죠. 급여는 좀 높긴 한데 가성비적인 측면을 봤을 때 디씨 존 반스 금카가 물론 급여도 줄이고 좀 더 좋은 건 맞으나 모먼트 은카가 이제 급여에서 손해를 좀 본다면은 금액적인 가성비는 상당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공미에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유형인 투톱, 원톱, 공미 자원 다 소화 가능한 킹케니, 케니 달글리시, 모먼트 은카, 스피드부터 <laughs> 발리슛까지 싹 다 노란 맛으로 도배가 되어 있는 기상천외한 스탯을 보유하고 있고, 양발에다가 커브 백사십, 밸런스, 민벨, 뭐 드리블, 볼 컨트롤 다 좋죠. 아쉽다면은 모먼트 은카라서 예감이 안 달려있기 때문에 중거리 감아차기를 찼을 때 예감적으로는 좀 아쉬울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는 슈파워 중거리 슛이 노란 맛으로 압도적이기 때문에 예감 좀 없으면 어때? 라는 생각이 절로 들게 만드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디씨 이언러시. 개인적으로 이게 급여가 좀 낮아요, 생각보다. 제가 디씨 이언러시 금카를 써본 바로 이십팔까지는 아니더라도 이십칠은 줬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급여 이십육이 메리트가 참 있다고 생각을 하고, 스피드, 골결, 슈파워, 중거리 슛 싹 다 노란 맛에 뭐 플립플랩도 가능한 개인기 오성을 들고 있다는 점에서 재밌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후보진의 맥마나만 이십사 히어로즈 금카, 이것도 좀 기대가 됩니다. 후보 자원인데 파비뉴 이십일 챔 금카, 리스테 형님 이십사 히어로즈 금카, 여러가지 후보 자원들도 있는데 이거는 출정식 하면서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써보기로 하고 리버풀 스쿼드 잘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정식 있기마쇼? 좋습니다. 오늘 이피엘 일 라운드를 승리로 쟁취한 리버풀 팬 우리 주인분의 백팔십 조 리버풀 스쿼드. 제가 안 써본 선수들도 몇 명 있고 스피드가 빠르고 역습 침투에 특화된 리버풀 스쿼드, 제가 안 그래도 인게임에서 좋아하는 스쿼드거든요. 다 좋은데 골키퍼 이 미뇽 시몰레가 살짝, 아니 미뇽 시몰레란다, <laughs> 시몽 미뇰레 선수가 살짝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좋은 선수들 많으니까 오늘 제일 기대되는 선수는 처음 써보는 모먼트 킹 케니 달글리시 형님이 굉장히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럼 안필드의 기적을 써내렸던 리버풀 스쿼드 지금 바로 출정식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니 방금 마티프 걱정된다고 하려고 그랬는데 바로 짝발 패핑 나는 거 서운하네. 어? 아니 마티프 형님 그 짝발로 뭐라고 했더니 삐져가지고 주발까지 뭐 급여 욕치고 잘 막음. 얼마까지 내가 뇌이징해야 돼? 다 해줬잖아! 이안! 골키퍼 누구예요? 누구냐고! 미뇰레라 먹힌 기분을 지울 수가 없긴 해요. 봐요, 이거 안 잡고 걷어내는 거. 나랑 지금 기싸움 하는 거 아니야. 와, <laughs> 스티븐 제라드! 이게 캡틴이야. 디씨 달글리시 금카도 좋은데 뭐 주인분 이거 이미 은카 있으신데 어떡해. 이안 러쉬. 아 그니까 팀이 이렇게 좋은데 전판에 억까당한 거라니까 여러분들. 나 진짜 억울해요 진짜.
잠깐만. 아니 골키퍼 제치고 억지로 왼발로 온몸 비틀기 슈팅하는 이유가 뭐임? 궁금해서 그래요. 저거 넘어졌는데 거의. 아, 양발 주장을 저렇게. 아, 안녕하세요, 러시입니다. 아, 그거 아니고, 그건 아니고 자동 세레머니입니다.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어느 정도 금액선을 가져가실지 모르겠는데 혹시 금액선을 어느 정도 생각하시는 건가요? 와, X나 빠르다 달글리시. Let's go! First touch! 우! The King! 케니 달글리시! 글러브 그냥 찢고 들어가잖아 달글리시 형님 중거리. 킹 케니! 어, 키컨을 하네. 그래도 들어가네요. 이야 러시! <laughs> 좋긴 해 러시가. 케니 달글리시! 어, 까비. 어, <laughs> 형님, 아니 거기서 이경영 형님의 돌리기를 해버리시면 어떡해요. 우! 이야 러시! 이야 러시! 스루패스의 향연이었네요. 움직임은 러튜브. 와, 나 진짜 설마 했다 방금 저거 쳐내나 잡나. 와, 진짜 라데기 마렵네. 이야 러시! 온몸이 무기야 이 형님도 해트트릭 맞네요. 오! 이야 러시! 포트릭! 무슨 호나우두 금카일까 여러분들? 엘엔이 좀 유력하긴 한데, 제가 깻잎머리 없는 게 엘엔 맞나? 엘엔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 뭐뭐? 예? 어, 잠깐만, 저 너무 빠른데요? 아니, 파비뉴로 바꿨는데 센터백 테스트가 안 되는데요. <laughs> 상대가 모먼트 오던 은카라? 하지만 저희도 조금 딸리긴 한데 이얼러시 금카 있으니까. 어.
사디오 메인! 이번만큼은 동료의 죽탱이를 돌리지 않고 상대방 수비수를 돌려버렸네요. 감사합니다. 아, 근데 모돈 진짜 보법이 다른데요? 자기야! <laughs> 왜 이렇게 빨라? 야, 이 야. 야, 이거 키컨 이백오십 년 전부터 한 거거든요? 와, 뭐 이런 새끼가 있어? 와! 제자리 슈팅 뒤진다. 킹캐리! 그쵸, 그런 거죠. 아니, 그게 그거예요. 다른, 어, 진짜. 으, 어, 구토 나올 뻔했네. 으! 어, 미뇰레 진짜 어쩜 좋아요. 감사합니다. 케니 달글리시! 약간 티어만 보고. 전부 아닌데 티어가. 샤비 알론소, 레버쿠젠 무패 우승의 주역이죠. 갓동님. 살라가 급여가 다 높아가지고 웬만하면. 이언러시! 이언러시는 완전한 육각형이라니까. 알바생 아님. <laughs> 근데 왜 옵사이드임? 궁금해서 그래 진짜. 시봉 방금 뭐가 옵사이드였어 방금? 야, 스윙 동작 봤어요 여러분들? 보법이 다르다니까 제라드 형님. 아니, 아, 이 새끼 샀네. 이언러시! 뭐가 이렇게 빠르냐? 아니, 뭐가 이렇게 빨라? 스티브 맥마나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주인문 형님의 리버풀 스쿼드 출정식이 완료가 됐는데요. 정말 역시나 저에게는 이제 방송을 키고 본캐로 첫 슈퍼 챔피언스를 달게 해줬던 유서 깊은 의미 있는 스쿼드기도 하고, 제가 선호하는 플레이 스타일의 선수들이 많아가지고 정말 재밌게 썼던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뭐 백팔십 조 스쿼드인데 안 좋은 선수를 찾기란 어렵겠지만 역시나 있긴 있어요. 일단 급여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박은 이 조엘 마팁짜리, 뭐 오늘의 주인공은 이 선수긴 한데, 여러분들 제가 골키퍼의 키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드렸었는데 팔? 그래 많이 잡아서 구까지는 근거리 선방에 대한 큰 장점이 있다. 그리고 백구십오 이상으로는 중거리 선방에 대한 장점이 있다. 그것은 취향 차이다. 허나 백구십일, 이, 삼은 대체로 사람이 아닐 확률이 높다라고 누차 말씀을 드렸는데, 이 선수는 심지어 저급여에다가 백구십삼이다. 사람일 확률이 정말 낮다. 그리고 실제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역습과 스피디한 침투에 최적화되어 있는 그런 플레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재밌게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 개인적으로 해봅니다. 선수신 리뷰만 간단히 드리자면 골키퍼 어, 미뇰레 쓰지 마시고요. 자, 양쪽 풀백, 레프트백의 치미카스. 저는 개인적으로 리버풀 레프트백에는 이십일 챔스 치미카스 금카가 가장 웰메이드가 아닌가. 급여나 수비 툴 자체로 로버트슨이 좋은 선수인 건 맞는데요. 약발이라는 단점을 안고 있고 급여 선택지가 굉장히 애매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치미카스를 저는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제 라이트백의 아놀드 당연히 좋은 거예요. 십 조인데 근데 라이트백으로 쓰기에는 좀 재능 낭비인 감이 있다. 그리고 센터백 뭐 반다이크는 패스할게요. 그냥 단점이 없는 유형이고 뭘 쓰든. 홈그 마티프 너무 느려요. 백이십오까지 속력은 찍혀지지만 가속력이 낮고 키가 장신인 유형이기 때문에 수비 에이아이가 나쁜 건 아닌데 뭐 마른 체형 감안하더라도 장점이 하나도 안 보입니다. 차라리 이 자리에 개인적으로는 이십일 챔스 파비뉴를 쓰는 게 훨씬 역동작적으로도 좋았고, 그리고 볼란치 제라드는 제가 생각하기에 급여도 높고 금액도 싼 건 아니지만 리버풀 스쿼드를 통틀어서 봐도 이만큼 성능을 금액 대비 잘 끌어주는 선수가 있을까? 단점이 단 하나도 없는. 그리고 사비 알론소 중거리 너무 좋고 연계 좋고 수비력도 괜찮고 피지컬도 좋은데 금액 대비 속력이 조금 아쉬운 건 맞다. 양쪽 윙어 마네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킥력 아쉬운 건 급여에서 손해를 메꿔준다. 급여적인 메리트가 있는 선수고 양발이다가 스피드 빠르니까. 존 반스 저는 개인적으로 좋게 썼는데 주인분은 아쉽다고 하셨거든요. 이게 왜냐면은 윙어에다가 급여 이십구를 투자하기에는 조금은 아쉬울 수 있다라는 생각을 저도 하긴 합니다. 급여가 조금 관건인 것 같아요. 급여를 제외하고 성능을 논한다면은 금액값은 충분히 해주는, 장점이라면은 몸싸움이 센 거 대비 체감이 좋다. 이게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무의 달글리시 딱 두 가지 억까사항이 있을 것 같아요. 신장이 좀 아쉬워가지고 공미해뒀을 때 지상 경험이 좀 아쉽다는 점, 그리고 다른 하나는 이건 진짜 억까긴 한데 가끔 가다가 고유 특성으로 예감이 없어가지고 슈파워 중거리 슛이 말도 안 되는 스탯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 번씩 삐근 나는데 이건 억까가 맞아요. 억까가 맞고 스피드, 연계, 골 결정력 환상적이고 퍼터, 양발, 결정력, 빠따력, 이 백칠십삼 센티미터에 칠십삼 킬로그램에서 나올 수 있는 힘이 실리는 빠따력이 아닙니다, 진짜로. 그리고 이언러시 꽉 찬 육각형 자원의 스트라이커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 침투가 되면은 헤더가 안 되고 헤더가 되면은 침투랑 스피드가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양발부터 시작해서 스피드, 결정력, 슈팅, 중거리, 정적인 헤더도 그냥 되는, 유일하게 아쉽다면은 드리블 스탯이 낮은 게 있긴 해요. 신체 스펙이 백팔십에 칠십구 킬로그램 마름체형이 다른 스탯을 미루어 보았을 때는 체감이 더 좋아야 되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이만큼 스탯이 좋은데 금액이 사오십조가 아닌 것은 드리블이라는 손해를 하나는 안고 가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까지 없고, 밑에 있는 맥매너먼도 한번 써봤는데 어, 이거 약발 빼고는 단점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신장이 백팔십오인데 마름체형이어서 퍼터 체감도 괜찮은 것 같고 스피드가 뒤지게 빠르더라고요. 그리고 리세도 오랜만에 한번 써봤는데 이것도 정말 빠른데 이거 센터백으로 자주 기용하기에 조금 짜치는 부분은 딱 하나, 신장이 백팔십팔이라서 나쁜 건 아니지만 점프가 땅바닥에다가 무슨 콘크리트 껌딱지 붙어있는 것 마냥 점프를 안 뛰기 때문에 신장 대비 제공권은 아쉬운 건 맞다. 오늘 너무나도 재밌게 썼었던 스피디함이 돋보이는 우리 주인분의 백팔십 조 리버풀 스쿼드였고요. 유튜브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유튜브 돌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친구들 안녕, 바이바이.